Ready.
그냥 일어나서 해. 뭐, 치타냐?
Go!
야,
아, 근데 아기 눈높이 때문에 앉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아니.
엄마는 서 계시고, 예.
그래, 저기 뭐야.
엄마 갔다 올게.
기강아, 엄마 저기 저 장진 보고 올 테니까 여기 좀 혼자 놀고 있어. 분유를 사갖고 와야 돼, 엄마가.
예, 그쵸.
그렇지. 그러니까는 여기 잠깐 놀고 있어.
안 돼.
기강아, 마지막 기회야. 기강아? 그래, 너 애긴 거 다 알고, 다 근데 너 마음 충분히 알아. 그러니까 마지막 기회. 너 말해서 말귀 못 알아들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 홍군형 나는 거야. 그러니까 마지막 기회다. 여기 있어. 저기 엄마 분유 사갖고 올게. 야, 네 먹는 거 사갖고 온다는 거야. 나 먹을 게 아니라 너 먹을 거 사갖고 올 거야. 그래? 어? 한 번만 더 저기 하면, 어? <laughs> 그때는 어금니 꽉 깨물어. 어? 어? 잠깐만 나와봐. 기강아, 저 뒤로 잠깐 와봐. 잠깐만 뒤로 갔다 오는 거야. 기강아, 그래. 엄마 잠깐만 보자. 자, 저기.
진짜요, 진짜.
아니, 말을 못하던 애가 말을 했어. 엄마 나 여기 있을게.
와, 미라클이야, 미라클.
말문이 터졌어요.
입이 튀었어, 입이 튀었어.
말문이 터졌습니다.
우리 저 기강이 엄마 분유 사러 가는데 같이 갈까? 아니면 혼자 있을래?
나 여기 있을래.
그래, 기강이 있어.
예, 잘하셨습니다.
엄마 오늘 안 들어온다.
예.
어? 기강아, 엄마 오늘 안 들어오니까 계속 있어도 되지?
<laughs>